뭔가 아무런 혈.
내년에 너희도 좋은 결과 있길 바래.
내비.
조수석에서 뭐 하냐고, 조수석에서.
아니 분명 내비게이션에
우리 지금 경일대 와 있다고 지금.
선생님 혹시 이것도 컨텐츠예요?
처음 와봤다니까?
우리 삼 년 전보다 성장한 게 하나도 없어.
자, 그 고삼들을 고삼들을 위한 대학 투어 아니야, 대학 투어.
바뀌면 죽는댔어.
망갱이 간호학과 꿈꾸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경일대 간호학과 괜찮대.
네, 맞아요.
어.
진짜?
뭐해니?
아니, 수연이가 가위바위보 진 거야?
네.
아이고, 가위바위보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문을 못 열고 있어?
문 열고 진짜. 어떻게 우리 바보 같아.
자, 메뉴를 골라주세요.
여기 처음 와봐. 야, 우리 다섯 번 왔잖아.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
아니 그, 아니 그 보정 보정을 하잖아.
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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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야?
대망의 첫 순간이다.
보정을 하잖아. 그 자기가 보정할 수 있다고.
서가연이 서가앤쿡 먹는 첫 순간이다. 역, 역사적인 순간.
그리고 그쪽에서 만들어 주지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그런 거야? 그런 거지.
감사합니다.
여기 냅둬. 나는 피클 잘 안 먹어.
너 먹어?
응.
있으면 먹어.
나는 치즈야.
어디다가 둬야 할까? 광야도 갔다 왔으니까.
왜 갑자기 지금 서울, 부산, 대전 지금.
해외 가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아니 수민 저거 주섬주섬 하길래.
아, 나 근데 엄마가 엄마가 더 많아.
수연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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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버려가면 안돼, 우리 버려가면 안돼.
수연아, 우리 머리
쳐다보지도 않고 가면 어떡해.
왜 버리고 가?
어, 커피 맛있다.
작동도 안 한 에스컬레이터 타신 분들 아닌가요?
뭔데? 뭔데?
치킨 마세요.
혜원아, 이런 것도 판단다.
와, 너무 신기하다.
어, 이런 것도 판단다. 크록스도 판다. 옷도, 옷, 옷도 팔아, 옷도.
아, 공구 세트도 하나 너무 신기하지 않아?
여기서 나이키 옷도 판다고.
우와, 우와, 진짜 브랜드.
딸기만 빼먹고 싶다.
야, 에그타르트 열두 개가 만 이천구백 원에서 오천 원밖에 안 해.
태어나 이거 맞아? 이게 진짜 큰데.
우와. 그니까. 야, 나 이거 이렇게 품에 장발장 빵 마냥 안고 가고 싶어.
치즈케이크.
오케이.
저거 어떻게 어떻게 나?
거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잖아, 여기 십사 번, 여기 카트.
아. 말라고 했던 뭐라는데. 어떤 사람이 니, 니 꼬동 대련에 입사하려고. 어?
영상만 가지 않을까?
아니, 초점이 지금 뒤에 혜원이한테 갔다.
아, 제발.
아니, 누가 결제해? 나 카드 한도 있는데.
내가 내가
세 시 십 분? 둘둘 되거든?
어.
어디 앉을래?
아이, 중딩 때 엊그제 다 컸네 이제. 영화도 애매할 수 있고 이제.
어디가 남아 있는 거야?
무슨 말이야? 여기 여기 파란색이 다 남아있는 거야.
반 어디가 남아있는지도 모르잖아 지금. <laughs>
F F 될까?
F? 뭐가 아프지 않아?
아, 그래? E?
나 보통 D나 E 가거든?
요즘에 안 좋아 봐서.
저럴 줄 알았어.
카드도 못 넣어.
한 번에 결제 못할 줄 알았어.
결제하기. 포인트 있어? 없어.
포인트 있다잖아.
어!
포인트 해야 된다 이거.
어, 있어요.
어, 잠깐만, 이거 나도 있는데?
<laughs> 어!
<laughs>
안녕하신다, 가위바위보.
내 카드인데.
<laughs> 어, 가면 보여야지.
야, 너 가, 나랑 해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표시해드리기 허무한 거.
빠이빠이. 다음에 또 만나.